여러분, 제가 지금 급하게 카메라를 켰거든요. 그 이유가 조금 있다가 제가 청년다방 본사에 가게 됐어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청년다방과 인연이 굉장히 깊잖아요. 뭐 좋은 쪽이라고 말하긴 어렵고 사실 좀 껄끄럽죠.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상황을 설명해드리고 싶지만 지금 말하자면 너무 길고 우리 편집자님이 화면으로 띄워주실 거예요. 물어보겠습니다. 네, 잘 보고 오셨나요? 아무튼 이런 이유들로 청년다방과 관계가 좀 애매모호합니다. 근데 얼마 전에 열렸던 배달의 민족 떡볶이 마스터즈 행사에서 청년다방 실장님을 뵙게 됐어요.
우리 떡볶이 브랜드 대표님을 소개할 텐데요. 프리미엄 분식 카페 청년다방 최명수 실장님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예.
사실 뭐 제가 잘못한 게 있는 건 아니지만 되도록이면 피하고 싶었는데 청년다방 실장님이 먼저 저한테 오셔서 인사를 해주셔가지고 인사를 안 할 수가 없었어요. 아무튼 그렇게 인사를 나누는데 실장님께서 시간 되면 본사에 꼭 한번 놀러 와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당연히 <laughs> 인사치레라고 생각하고 그냥 네 하고 넘어갔죠. 근데 며칠 전에 진짜로 연락을 하셨더라고요. 그러다 어찌저찌 약속이 돼서 지금 곧 출발을 해야 하는데요. 제가 오늘 이 카메라를 <laughs> 들고 가보려고 합니다. 이 청년다방 치즈폭포 영상이 약 7개월 전 영상인데 현재까지도 많은 분들이 계속 시청해주셔서 이번에 300만 뷰가 넘었어요. 그래서 가능하다면 관련하여 현재 상황이나 여러분들이 남겨주신 다양한 댓글들을 토대로 궁금한 부분들을 물어보려고 해요. 과연 촬영이 가능할지 어쩔지는 모르겠지만 어찌됐든 도착해서 카메라를 다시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 지금 본사 도착했어요. 아, 이게 뭐라고 떨리냐.
5층입니다.
다 일하시는 것 같아서 벨을 눌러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네, 잘 지내셨어요?
차는 안 막혔나요?
네, 차는 안 막혀서.
비는 안 오죠?
네, 비는 안 와요. 와, 엄청 열일하고 계신다.
놀고 있었는데 지금
<laughs> 아, 그래요?
이쪽으로 오시면 돼요.
아, 네네. 아, 저 근데 혹시 저 카메라 들고 왔는데 촬영해도 괜찮을까요?
네. 네. 지금 뭘 찍으시려고? 뭐 사무실 구경이라도 좀 시켜드려야 되나요?
아, 사무실 구경도 좋은데 사실 저희 청년다방 관련한 치즈폭포 영상에 대해서 몇 가지 여쭤보고 싶은데 괜찮을까요?
네. 취조하러 오신 건가요, 오늘 설마 그럼?
<laughs> 아, 취조는 아니고 그냥 제가 궁금한 것도 있고 <laughs>
제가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유튜브에 영상 올라가도 괜찮을까요?
얼굴에 나오나요, 설마?
얼굴은 안 나오게 하겠습니다.
그래요? 그럼 얼굴을 안 나오시는 조건으로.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럼 좀 몇 가지 여쭤볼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이쪽으로 들어오세요.
네, 배민 떡볶이 마스터즈 이후로 처음 뵙는 것 같은데.
네. 얼굴은 못 뵈도 제가 항상 채널을 보고 있기 때문에.
아, 정말요?
네.
와, <laughs> 감사하네요. 제가 그 영상에 있는 댓글을 보면서 우리 시청자분들이 궁금해하실 것들에 대해서 몇 가지 추려봤는데 먼저 이런 댓글이 있더라고요.
근데 보통 원래 이런 거 하면 보통 사전에 좀 이렇게 이런 걸 주시지 않나요? <laughs> 다짜고짜 물어보시면 제가 준비가 안 돼서.
아, 죄송해요. 아, 첫 번째 댓글입니다.
요십억 종사하는 사람입니다. 부셔지는 치즈는 모짜렐라 치즈가 아닙니다. 흔히 말하는 값싼 이미테이션 모짜렐라 치즈입니다. 단가적으로 2배 이상 차이나며 모짜렐라가 혼합 배율이 있는 치즈이지만 영상으로 봤을 땐 9대1 정도로 이미테이션이 더 많이 들어간 치즈입니다. 치즈라고 하기도 뭐해요, 솔직히. 영상처럼 저렇게 모짜렐라 100%짜리 부어주면 업자 입장에서 약 7,000원 가량의 치즈를 부어준 격이에요. 모짜렐라 치즈 양 주려면 1kg 정도 덜 들어가거나 비슷하게 들어갑니다. 앞으로 청년다방 위와 같은 유튜버님처럼 치즈 부어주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의 논란의 중심이었죠. 이 치즈가. 아직까지도 논란이 되고 있는 치즈에 대한 정확한 레시피와 해명? 해명이라고 해도 되나? 그런 얘기들을 부탁드립니다.
뭐 제가 R&D 담당자는 아니라 디테일한 부분은 저도 잘 몰라요. 아니면 담당자를 제가 한번 불러드릴까요? 왜냐면 제가 답변을 하기가 좀 애매한 부분도 있어서.
네네. 혹시 가능하다면 저희야 좋죠. 아, 안녕하세요. <laughs> 너무 갑작스럽게 말씀드렸는데 흔쾌히 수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아닙니다. <laughs> 네.
이런 댓글이 있었어요. 나는 댓글이었는데 치즈 레시피랑 치즈에 대한 정확한 해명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네네. 우선은 뭐 이런 말씀까지 드려도 될지 모르겠는데 제가 방금 치즈 업체분이랑 미팅을 진행을 했었어요. 네, 청년다방은 아직까지 5성급 호텔에 들어갈 만큼 고가 치즈를 이제 사용을 한다.
아, 네네.
그래서 조금 이거를 자연 치즈나 뭐를 섞어서 조금 더 낮출 생각이 없으시냐라고 여쭤봤는데 저희는 처음부터 이제 100% 치즈를 이제 사용한다고 점주님께 설명을 드렸고 고객님들께 항상 좋은 치즈를 납품해드리기 위해서 그걸 계속 유지를 하고 있거든요.
네네. 아, 네네.
근데 이제 왜 그렇게 분리 현상이 일어났는지 원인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면은, 저희는 치즈를 전자레인지에 녹이거나 그렇게 조리를 하지 않고 불에 가열을 해요.
네네.
이때 늘어나는 정도를 더 폭포 형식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휘핑크림을 좀 첨가를 하거든요.
네네네.
근데 이거를 불에 점주님들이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너무 많이 가열을 하게 되면 얘가 물성으로 바뀌어서 끊어지거나 분리되는 현상이 일어나더라고요.
저희도 그걸 알고 있었어요. 모짜렐라 치즈랑 크림이 배합이 된 치즈이다.
네.
그럼 몇 대 몇 정도로 배합이 된 건가요?
지금 일단 저희 치즈는 150g이 들어가고 휘핑크림은 50ml가 들어가요.
네네.
네, 그래서 3대1 비율.
그러면 모짜렐라가 150이고 휘핑크림이 50 정도를.
네.
그렇구나.
근데 저희가 한창 이슈가 있고 나서 매장을 돌아다니다 보니 점주님들께서 제대로 레시피를 100g 주시는 경우도 있었고 휘핑크림은 오히려 더 주시는 분들도 있었고 이렇게 좀 차이가 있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매뉴얼을 딱 확정 공지해서 다 전체적으로 지켜주시기 때문에 네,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네네.
네네.
그리고 다음 댓글은 또 이런 게 있었어요.
청년다방은 지점마다 진짜 케바케 심한 것 같음. 난 분명 덮밥 시켰는데 물밥이 나와서 원래 이렇게 나오냐고 물으니까 그렇다고 해서 다른 데서 시켜봤는데 그릇도 다르고 생긴 것도 아예 달랐음. 매장들이 이렇게 천차만별이라니. 이거 참 본사는 뭐하나요? 이미지 깎아먹는 거 생각은 못하는 건가?
이렇게 <laughs> 지점마다 다르다는 의견들이 많았는데 솔직히 이 부분은 저도 청년다방 지점을 여러분들 다니면서 느꼈던 부분이기도 합니다.
뭐 그때 제가 댓글 보니까 뭐 폐점을 시키라고 뭐 하신 분들도 계신데 법적으로 저희가 그 가능한 부분은 아니에요. 저희가 지금 마지막으로 한 조치는 그거였어요. 2번 이상, 3번 이상 왔을 때는 판매 중단시키겠다. 차라리 해당 메뉴는 저희가 아예 물품을 공급을 안 하겠다라고까지 이제 공문을 보내고, 그 다음부터는 또 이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어느 정도 좀 이렇게 되는 부분들이, 네, 좀 치즈 배합같이 말씀하신 게 그런 부분을 좀 최대한 배제하고 신메뉴 앞으로도 개발을 좀 해야겠다.
네. 네. 개선이 됐다. 네.
저도 이번에 크게 깨달았거든요. 이게 쉬운 일이 아니구나.
네.
다 우리만 같지가 않구나.
네. 참 이런 게 사람이 하는 일이라서 이해는 합니다. 근데 솔직히 저는 소비자 입장으로서 청년다방이라는 이름을 걸고 하는데 한 매장에서 그렇게 서비스를 안 좋게 해버리면 청년다방 자체에 먹칠을 하는 격인 거잖아요. 그래서 조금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본사나 가맹점주분들이나 직원분들도 좀 책임감을 갖고 좋은 모습 보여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laughs>
아니 근데 정말 이제 덕분에 저희가 이제 명분이 생겼었잖아요. 아무래도 말을 안 듣는데 진짜 이렇게 문제가 되고 있다. 제가 다 링크 다 보내고 다 공문을 보냈어요. 이렇게 되면 정말 큰일이고 문제가 된다. 그래서 거꾸로 점주님들이 좀 이거 심각하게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많이 개선이 된 게 있긴 해요.
아, 네. 그리고 또 이런 댓글도 있었어요.
마지막 지점은 그냥 부으라니까 아 귀찮아 죽겠네 하고 붓는 느낌. 치즈가 바깥으로 흐르던 말던 뒤도 안 돌아보고 저리 붓고 가버릴 바에는 그냥 부어서 나오는 게 기분이라도 안 나쁘겠다.
이런 댓글이 있었는데요. 그 마지막 지점에서 치즈 부어주시는 모습에 많은 분들이 굉장히 분노를 하셨습니다. 요즘에는 어떻게 서비스적인 부분은 잘 되고 있는지 궁금하고요. 그리고 이런 상황에 대한 본사의 대응 방안은 어떤지 궁금하네요.
이것도 뭐 아까 레시피랑 뭐 같은 맥락이에요. 이제 그 치즈를 직접 해서 그 용기도 저희가 지정된 용기가 있어요. 거기다 해서 이렇게 이쁘게 부어주는 게 원래 저희의 그 매뉴얼이었는데, 그 부분이 특히 이제 바쁘고 그런 매장들의 경우에는 이제 그분들도 마음이 급하다 보니까 이렇게 좀 붓고 가고 하는 경우들이 생기는 것 같은데, 성의 없이 부어주실 거면 차라리 이제 주방에서 부어서 정말 바쁜 매장들은 제가 또 강요할 수는 없잖아요.
그 램프 같은 거. 그쵸. 네.
만약에 이거 하느라고 다른 손님한테 또 이렇게 소홀해지면 안 되니까 매장 상황에 따라서 아까 말씀드린 정말 바쁜 매장들은 차라리 <laughs> 그렇게 부어주실 거면 주방에서 아예 부어서 나가세요.
맞아요.
이렇게 지금 교육을 한 상황입니다.
네.
지금.
네, 네. 그랬군요. 그 매장 역시 굉장히 바쁜 매장이었어요. 아, 바쁘니까 그럴 수도 있지라는 생각도 들지만 또 한편으로는 소비자로서 딱히 기분이 좋은 상황은 아니죠.
아, 그쵸.
다 제 마음과 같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laughs>
그쵸.
제가 준비한 질문은 여기까지였고요. 저희 유튜브 영상에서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친절히 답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아, 제가 오늘 지금 취조를 받느라고 깜빡했는데 지금 신메뉴를 여름 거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저희보다 어떻게 보면 <laughs> 떡볶이를 더 많이 드셔보시고 진짜 콜라보 형태로 신메뉴 기획을 한번 해보면 어떨지 해서 원래 제가 연락을 드렸던 거거든요.
아, 저랑요?
네.
콜라보를 저희랑 하신다고요?
또 거절하시는 건 아니죠?
아, 아니요. <laughs> 너무 갑작스러운.
괜찮으시다면 저희야
일단은 감사드리는데요. <laughs> 저희도 다른 팀원분이랑 좀 더 얘기를 해보고 연락을 드려도 괜찮을까요?
상당히 고민해보시고 일단 저희가 시간이 많진 않아서 <laughs> 최대한 빨리 좀 피드백을 주시면 네, 저희가.
아, 네네네. 네.
봐봐, 별거 아니라 했지?
<laughs> 근데 나는 진짜 콜라보 얘기할 줄은 상상도 못했어. 난 그 생각했잖아. 우리 영상 내리라고 할까봐.
아, 근데 영상은 이미 다 퍼져가지고. 근데 콜라보가 그림이 괜찮은가?
아, 좀 그런가? <laughs> 모르겠다.
일단 가서 얘기나 해보자.
그래, 애들이랑 상의해보자.
일단 타.
여러분, 제가 청년다방에서 콜라보 제의를 받았습니다. 사실 이걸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이 좀 되더라고요. 심지어 어떤 분께서는 제 별명을 청년다방 저격수라고까지 지어주셨는데요. 저와 청년다방의 콜라보 그림이 과연 예쁠까 싶었어요. 그래서 팀원들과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많이 고민해봤는데 제 영상을 보고 치즈폭포 떡볶이를 먹은 뒤 만족하지 못한 분들에게 죄송한 마음도 컸고 이 일에 대한 책임감 또한 막중했기에 이번 콜라보 메뉴를 통해 더 맛있는 떡볶이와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게 된다면 저 또한 매우 보람차고 좋은 기회로 삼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원하는 떡볶이 메뉴나 조합이 있다면 댓글로 마구마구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두 팔 걷고 적극적으로 여러분들의 니즈를 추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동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심각하게 표정으로 오셔서 또 까이는 줄 알고 제가 하도 많이 지금 거절을 많이 당해서 오늘 또 거절을 당하는 줄 알았는데 다행히 뭐 이렇게. 네, 이제 안 되면 이걸 같이 먹으셔야 됩니다. 이제 <laughs> 저희만 먹는 게 아니라.
아, 그거 노리시고 같이 저 콜라보 제안하신 거 아니죠?
<laughs> 네, 그쵸. 저희가 아니, 그건 아니고요.
그건 아니시죠?
네, 잘 돼야 되니까 잘 될 거고, 네, 열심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